과연 어떨 것이냐. 어? 자, 사랑스러운 풍선 제발요. 어씨 뭐야. 잠깐 잘못 썼다. 어, 영웅 이유식이 나왔네. 하나씩 가야겠다. 사랑스러운 풍선 제발요. 오, 뭐야, 이유식 좋구요. 어? 하나씩 가니까 더 잘 나오는데. 제발요. 어씨, 야, 이거 미, 미쳤는데? <laughs> 아, 이거 아닌가? <laughs> 아, 낚였네. 오, 안 속는데요? 이야. <laughs> 어? 안 속으셨네. 어? 방송 잘 보시나 한번 테스트 한번 해봤어요. <laughs> 어, 방송 잘 보고 계시네. 자, 갑니다. <laughs> 자, 갑니다. 아까 어떤 거라고요? 어, 사랑스러운 풍선 <laughs> 제발요. 어, 이유식 뭐야? 어? 다시 어떤 거라고요? 사랑스러운 풍선이요. 제발요. 오, 뭐야, 이유식만 나오는데 좋은데? <laughs> 오히려? 어? 다른 거 이상한 거 나, 나올 바에는 <laughs> 이유식이 낫거든요. 근데 지금 네 개 깠는데 이백 개가 <laughs> 이유식인데? <laughs> 어? 아, 흑룡장갑이 제일 비싸요? 어, 바꿔야겠다. 자, 그럼 사랑스러운, 사랑스러운 풍선 말고 흑룡의 수호장갑 제발요. 오, 이유식. 야, 씨. 괜찮은데? 자, 다시 한번 흑룡의 수호장갑 <laughs> 제발요. 오, 뭐야? 아, 버그인가 이거? 아, 개 잘 나오는데? 여태까지 깠, 깠던 중에 최고, 최고로 잘 나왔어요. <laughs> 신기한데 이거? 야, 씨. 마법의 주문 같은데? 어, 다시. 어딨어? 흑룡의 수호장갑 제발요. 어, 뭐야 이거 버그야? 아니, 일곱 번이 어떻게 연속 이유식이 나오지? 야, 씨. 이거 버그, 이 정도면 버그인데? <laughs> 어? 아니, 씨. 이 복사 붙여넣기도 아니고 이거 어떻게 똑같죠? 계속. 자, 다시 흑룡의 수호장갑 제발요. <laughs> 와, 이번에도? <laughs> 아, 배 아파. 아, <laughs> 어? 와, 이거 복부 지대로다. 어? 와, 미쳤는데? 지금 몇 개째죠? 사백 개째. 어? 다시 갑니다. 자, 이번엔 진짜 줘라.
갑니다. 흑룡의 수호장갑 제발요. <laughs> 와, 뭐야. <laughs> 또 나왔어. 뭐지? 아씨. <laughs> 아, 잠깐만요. <laughs> 아, 지금 너무 웃겨. <laughs> 어? 아씨, 배 아파. 자, 이번에 마지막입니다, 여러분들. 진짜. 어? 자, <laughs> 마지막 갑니다. <laughs> 어? 자, 라스트. 가자! 흑룡의 <laughs> 수호장갑, 제발요! 어, 뭐야, 이번에 좀 틀렸다. 와. <laughs> 자, 마지막은 검정 강아지 목걸이로 마무리가 됐습니다. 와, 씨. 아, 근데 저 이 정도면 개상, 개상타치인데? 어? 솔직히 막 구데기 오파츠 나오는 것보다는 영 이유식이 낫다고 보거든요. 와, 근데 아홉, 아홉 번이 <laughs> 진짜, 어? 영웅 이유식이 나와서 깜짝 놀랐네. 어? 야, 씨. 남짱튜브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. 감사합니다. 남짱이었습니다.